안녕하세요. 긴꼬입니다. 이날은 공유차를 빌려 골프장에 다녀왔어요.
Bonjour. On va au club de golf. Club de golf? Yeah. Taxi.
어.
여기
아, 몰라. 사슴이네. 사슴이네. 도망가는데?
마지막으로 다녀왔던 후스몬 골프장은 그린피가 저렴한 대신 거리가 멀어 공유차 비용이 그린피보다 더 나왔어요.
우리 막 이제 캐나다만 오는 거 아니야, 맨날?
그래서 요번엔 숙소에서 가까운 삼십 분 거리 안에서 찾게 되었는데 몬트리올 섬 옆에 부셰르빌 제도라고 국립공원 안에 있는 골프장이었습니다.
이거 낚였네. 여기라고 써있는데, 골프는? 골프.
이날 처음 가보고 너무 좋아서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다녀왔습니다.
여기 써있잖아, 골프는.
처음에 방문했을 땐 뭣도 모르고 손카트를 끌고 했었는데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 그건 좋아 보인다, 좀.
해서 두 번째 방문 때는 자동차 카트를 빌려서 했습니다.
좀 좋아 보여. 프로 shop 가야지.
이 영상은 두 번째 방문했을 때 프로 샵에서 자동차 카트를 주문하는 영상입니다.
C'est Jean?
Bonjour.
Oui, ça va bien?
Oui, très bien.
Oui. À quelle heure votre départ?
Trois heures.
Oui, trois heures.
OK.
Et on peut louer voiture.
Voiture.
Voiture?
Oui.
OK.
Est-ce est-ce qu'on peut savoir le prix?
Oui, je vais vous le dire.
Ouais.
Donc, c'est vingt-neuf quatre-vingt-dix-neuf pour le golf, dix-neuf dollars pour la demi-voiturette, ce qui fait quarante-huit quatre-vingt-dix-neuf chaque plus taxes.
Ah, chaque, chacun.
Oui, oui. Chaque.
Ah ouais. Ah.
Est-ce que vous payez pour une personne ou deux personnes?
Deux personnes.
Deux personnes.
OK.
Ouais.
Donc, le total, c'est cent douze et soixante-cinq.
너무 비싸네. Ça coûte.
Donc, le golf, c'est la première fois ici?
Non, c'est c'est la deuxième fois.
Ah, OK.
Ça coûte cher, hein, la voiture.
OK. Oui.
<laughs> Presque même, même chose, le, le golf.
Mm-hmm.
<laughs> Dernière fois, on a, on a marché, on a, on a marché, mais <laughs> c'était trop fatigué.
Ouais.
<laughs>
Voilà. Merci beaucoup.
Merci.
Bon golf.
Merci, au revoir.
Merci beaucoup. Bonne journée. Au revoir.
두 번째 방문에서는 이렇게 자동차 카트를 빌렸지만 첫 번째 방문했을 때는 십팔 홀을 전부 걸어서 다녔습니다. 이곳에서는 십팔 홀을 전부 걸어서 다니는 게 예사로운 일이라 힘들지 않게 생각하는 것 같던데 저희로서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Golf de l'Île. 뭐야? 배 타고 가는 거야? 배 타고 가는 거야? 헐.
어쩐지 구글 지도를 봤을 때 골프장으로 진입하는 자동차 길이 없어 의아했었는데 배를 타고 섬으로 가는 거였어요. 이런 식으로 골프장에 진입해 본 적이 없어서 매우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대박. 어, 진짜 웃기다. 여보 줘봐. 아, 여보.
여러분 골프 치러 배 타고 진입해 봤습니까? 어이.
Merci beaucoup.
Bye bye.
아, merci. Au revoir.
날씨가 진짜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오 분여 남짓 배를 타고 강을 건너 골프장이 있는 섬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동차 카트를 빌렸어도 우선 이곳까지는 손카트를 끌고 진입해야 합니다.
하늘이 하늘이.
아니야, 뭐 여기서 퍼팅 연습.
Supposé d'avoir deux autres personnes avec vous, mais si vous voulez partir tout de suite, vous partez à quinze heures trente-six, vous pouvez aller poter un petit peu si vous voulez.
아, tu suis? Ah, ça va? Exact français. Ah oui, d'accord.
OK. OK.
Merci beaucoup.
C'est bon.
아, 퍼팅 연습 안 하고 그냥 갈까?
사람도 별로 없고 퍼팅 연습장도 꽤나 잘 돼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만났던 한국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말씀하시길 이 골프장은 좀 쉬운 편에 속한다고 하시더라고요.
Good shot. 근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한국보다 페어웨이가 넓어서 오비는 잘 안 났고 평평한 그린으로 샷을 하기 좋았어요.
완전 벙커 쪽인데
단지 자연적으로 놔둔 그린으로 러프가 길어 공을 자주 잃어버렸습니다.
떴습니다. 잘 떴습니다.
거리는?
떨어지나요? 어, 벙커입니다. 아, 벙커 바로.
벙커 쪽으로 치지 말고 왼쪽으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유, 너무 왼쪽이다.
잘 친 것 같아 공을 찾으러 가보면 공이 매번 없더라고요. 이런 걸 손카트를 끌고 매번 걸어 다녔으니 엄청나게 힘든 하루였습니다.
여자 팀은 저쪽에 있고, 날씨는 엄청 좋은데 골프는 잘 안 쳐진다. Good shot. 아우, 잘 떴다.
Good shot. 똥샷.
퍼팅으로 하는 김난수 선수. 아, 셌다.
한국 분들이 쉬운 코스라고 했지만 카트를 힘들게 몰고 다녀서 그런지 영 게임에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아니, 막 가기 바빠 죽겠는데 무슨 어떻게 먹어, 먹기는.
아니, 한 모금, 한 모금씩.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딱 앉아서 쉬고 싶지, 그거를.
팔 번 홀쯤에 와서는 짜증이 대폭발했습니다. 배는 고프고 카트는 계속 몰고 걸어야 되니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먹을 게 입에 들어가니 좀 짜증이 가라앉더라고요.
뭐라고?
먹었으니까 힘을 내자고. 어? 아, 잘 치나 보지.
분홍색으로 해, 분홍색. 거북아, 거북아, 뭐하니? 왜 안 가? 여기 사는 거북이.
벌써 십이 홀이네요. 날이 조금씩 어둑어둑해집니다. 이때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쯤이었던 것 같아요.
가. 나는 진작에 힘들어.
남편도 이쯤 되니 지쳤나 봅니다.
이제 십육 홀. 파파이브. 버디. 버디 찬스. 버디. 버디 하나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laughs> 골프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어머, 파도 아니네. 어머, 보기. 보기.
셉니다.
저희가 거의 마지막으로 홀을 끝냈나 보더라고요.
어, 맞아.
힘들었지만 저희가 또 언제 이렇게 해보겠습니까? 다 좋았는데 하도 걷고 걷다 보니 힘이 들어서 점수가 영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리 잘하지는 못하는 골프 실력이지만 골프를 통해 아름다운 장소를 만나는 것은 참 즐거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한국은 보통 오전 열 시, 열한 시 이 시간쯤이 제일 비싼데요. 여긴 이상하게도 새벽 여섯 시, 일곱 시 이 시간이 가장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오후 세 시를 기점으로 선호하지 않는 시간인지 그린피 가격이 가장 저렴했습니다. 저희가 오후 시간을 예약할 때는 사실 가격이 저렴해서 오후를 예약했어요. 그러면서도 한 다섯 시간 정도 칠 걸 예상하니 아홉 시 전에 끝나겠더라고요. 혹시나 날이 너무 빨리 저물어 공이 안 보일까봐 걱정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해가 길어서 공을 치는 데는 문제 없었습니다. 혹시 몬트리올에서 골프를 치실 예정이신 분들은 여기 한번 꼭 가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너무 자연적인 환경이라 러프가 길어서 공을 찾는 데 문제가 좀 있긴 했는데 부담 없는 가격대와 자연적인 조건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 갔을 땐 자동차 카트를 빌려 다녔기 때문에 더 게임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인상 깊었던 골프장이라 골프장 얘기가 길었네요. 다음 영상은 몬트리올 한 달 살기 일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